옛부터 중국인들의 허풍은 대단했습니다. 말이 좋아 허풍이지 거짓말을 잘하고 좋아한다가 맞는데요. 최근 중국 공산당 창당 100주년을 맞아 진핑이는 서방과의 대립이 커지자 화해의 뜻과 함께 다른 나라들에게 강력한 경고를 보냈습니다. 사실 경고라기보다 협박에 더 가까운데요. 하루 이틀도 아니고 중국인들의 원래 특징이라 이해를 하게 되었습니다. 진핑이는 머리를 장식으로 집에 두는지 중국인에게 역사란 창작물에 지나지 않은 것인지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중국인들은 다른 나라 국민을 괴롭히거나 억압하거나 노예로 만든 적이 없다며 중국은 과거에 그런 적이 없었고 지금도 하지 않을 것이고 앞으로도 그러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심지어 중국 대학생들도 중국은 한 번도 다른 나라를 침략한 적이 없다고 믿습니다. 중국은 한 번도 다른 나라를 침략한 적이 없어요. 수양제와 당태종의 침략 등 중국으로부터 수많은 침탈을 당한 경험이 있는 한국인이 들으면 분통을 터뜨릴 만한 말인데요. 하지만 중국 놈들 중 상당수는 이렇게 얘기한다고 합니다. 심지어 1979년 중국군 20만 명이 베트남을 침략한 중월전쟁에 대해서도 베트남이 먼저 도발한 것으로 알고 있는 중국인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진핑이는 왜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걸까요? 진핑이의 개소리로 유추해보면 우리 한민족은 중국 놈들이 보기엔 다른 나라가 아닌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들도 중국 놈인 건가요? 그럼 일본 놈도 중국 놈, 헷갈리는데요. 일본, 티벳, 위구르, 베트남, 심지어 인도까지도 진핑이의 뇌 속에선 과거부터 지금까지 중국이 침략한 모든 나라는 다른 나라가 아닌 그저 중국의 지방인 걸까요? 지방의 문제를 무력으로 다스린 통치행위에 지나지 않은 걸까요? 워낙 허풍과 거짓말에 스스럼이 없다 보니 그들의 교육 역시 거짓과 과장 허풍으로 꽉 차 있어 어린 짱깨들의 뇌를 세뇌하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진핑이 뇌 속엔 한민족과 한반도는 중국 변방지역이고 고구려, 고려, 조선, 6.25 전쟁까지 그 많은 침략은 그저 지방을 다스리는 내부 문제였던 겁니다. 심지어 고려개혁, 원연합군의 일본 정벌 또한 지방을 다스리는 통치행위였던 겁니다. 중월전쟁이나 인도 국경 분쟁 또한 그저 중국 내부의 일인 겁니다. 이런 식이면 곧 전 세계인이 중국놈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을 듯한데요. 중국놈들이 미국이나 EU가 대만, 신장 위구르, 티벳, 홍콩 문제 등을 언급하는 것을 내부 간섭이라며 신경질을 부리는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역시 짱깨는 거짓말에 잘 통했는데요. 이상하게 맞는 말 같이 느껴지기까지 합니다. 진핑이와 어린 짱깨들의 이 같은 역사인식은 잘못된 중공의 교육에서 비롯됐습니다. 거짓으로 충만한 짱깨 역사가들은 베트남 침공 대신 베트남 원정이란 용어를 쓴다는 것인데요. 또 고구려 침략도 고구려 정벌이라고 씁니다. 장깨들 입장에선 원정이고 정벌이지 침략이 아니라는 논리인데요. 한족이 세계의 중심이고 나머지 변방은 오랑캐라는 중화사관이 현재 중국에도 이어져 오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짱깨들의 자기중심적 역사관은 정신승리법이란 한족의 특성 때문입니다. 중국은 한족의 나라로 전체 인구의 92%가 한족인데요. 이들은 역사적으로 끊임없이 외국에게 정복당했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의 범위를 넓혀왔는데요. 이 과정에서 내가 이긴 것은 이긴 것이고 내가 진 것도 진 것이 아니라는 황당한 역사관이 민족성으로 굳어졌습니다. 한족의 또 하나 중요한 특징은 돈을 종교처럼 받든다는 것인데요. 세계 최초의 지폐와 상업 광고가 중국에서 나온 것도 우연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한족의 특성이 중국 경제를 발전시켰지만 수많은 문제도 낳고 있습니다. 나와 내 가족만 잘 먹고 잘 살면 된다는 이기주의는 빈부 격차를 키웠고 부정부패도 극심한 게 현실입니다. 진핑이는 또한 중국인들은 어떠한 외국 세력도 그들을 괴롭히거나 억압하거나 노예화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을 것이라고 전세계 경고했는데요. 누구든 그렇게 하고 싶은 사람은 분명히 14억 인구의 혈육으로 만들어진 거대한 철벽과 충돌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진핑이의 이런 협박에 전 세계 나라들이 비웃고 있는데요. 과거부터 주변 나라들은 중국 정계들과 수많은 붙임을 겪어왔습니다. 그들의 억지와 추잡스러움이야 역사 안에서 몸으로 이겨왔는데요. 쪽수만 믿는 한족들의 수많은 침략에도 많은 나라들이 아직도 건재합니다. 수양제가 무지막지한 쪽수로 고구려를 침략했다가 나라까지 말아먹었던 사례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걸 보면 14억 중 쓸만한 놈이 없는 이상한 민족이 한족입니다. 사실 쪽수로만 보면 중국 놈들 중에서 전 세계를 감동시킬 만한 위대한 인물이 수없이 나와야 하는데 왜 기억에 없는 걸까요? 공자가 그런 인물일까요? 종교를 악의 축으로 여기는 중국은 문화혁명 시기엔 공자와 유교를 심히 박해했던 과거가 있습니다. 최근 중화를 띄우기 위해 공자를 다시 꺼내 쓰고 있을 뿐입니다. 역시 거짓말과 허풍, 안색 하나 변하지 않고 안면을 바꾸는 능력은 중국 놈들이 짱입니다. 그렇다면 마오가 그런 인물일까요? 그냥 공산당 두목일 뿐입니다. 도대체 견문이 짧아 생각이 안 납니다. 쉽게는 축구만 봐도 쪽수로 말이 안 되는 대한민국 축구와 중국 축구는 비교 자체가 되질 않습니다. 결국 사람의 문제입니다. 중국 놈들은 허풍과 과장 거짓말을 좋아하고 이타심이 결여된 이기주의에 뭐 하나 세계에 도움이 되는 게 없는 중국입니다. 이번 진핑이의 공산당 100주년 연설을 보며 수준 미달에 변형된 중화사상, 안하무인의 정신세계에 대한 진지한 고민과 성찰이 없다면 세상은 힘세고 덩치만 큰 영어 수준의 중국이 총을 들고 설치는 꼴을 보며 벌벌 떨게 될 것입니다. 어떤 정신나간 국가가 이런 중국을 존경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국뽕의 맛이었습니다.